길래 더에이치스토리 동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
안녕하세요. 모발 전문가 홍대희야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요, 백금발을 유지하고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염색 이미지를 다양하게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 테두리 염색 엣지 color 보여드릴 건데요. 올 여름 한번 여러분도 해보실까요?
오늘도 너를 보러 가는 길 발걸음도 가벼워. 매일 널 안고 매일 널 알고 싶어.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더에이치스토리 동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햇살을 닮았네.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yeah. 우리들 닮았네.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보통 평소에 무얼 하는지, 좋아하는 취미는 뭔지 너의 웃는 얼굴은 so pretty. 나의 바람은 널 웃게 하는 일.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더에이치스토리 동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햇살을 닮았네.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yeah. 우리들 닮았네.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더에이치스토리 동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